목사님.
응. 예강이 왔어?
네.
잘 왔어, 예강아. 예강이도 손소독. 자, 손소독하고.
안녕하세요.
아, 왔어?
오셨네요.
둘이 왜 같이 들어와?
아니, 안 보이는 영혼의 줄로 묶여 있어서.
<laughs> 손 소독해요. 우리 다 발열 체크했고 들어올 때. 네. 여기 차 한 잔씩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잘 지냈어?
네.
<laughs> 어떻게 지냈어?
음, 온라인 수업하느라 바쁘게 지냈습니다.
아, 온라인 수업하느라. 건이는 어떻게 지냈어?
온라인 수업하느라 바쁘게 지냈습니다.
아, 뭐야. <laughs> 복부다.
목사님은요?
나는 온라인 예배 드리느라 <laughs> 바쁘게.
<laughs> 간사님은요?
온라인 수업하느라. <laughs>
간사님도 온라인 수업 들어요?
어, 간사님도 대학생이니까 온라인 수업 듣지.
음, 오늘 온라인 수업해. 그리고 나는 온라인 예배를 준비하고 있고. <laughs> 아, 이렇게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좋다, 그치?
네.
네.
음, 아, 이렇게 보고 싶었는데. 우리 오늘, 우리가 오늘 모인 이유는 마음다방. 청소년부 우리 친구들이 기도 제목을 좀 이렇게 보내줬어. 그리고 또 자기들의 삶에 있어서의 고민되는 부분들, 이런 것들 우리한테 좀 준 것들이 있는데, 그 내용들을 우리가 같이 좀 나누면서 어, 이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다 온라인으로 수업 듣고 다 비대면인 이 사회에서 어떻게 좀 힘을 줄 수 있을까? 우리가 그리고 또 연결돼 있다. 어, 라는 걸 좀 어떻게 좀 전달할 수 있을까 해서 이런 시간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 아, 우리 친구들이 보내준 기도 제목이랑 이런 것들 미리 좀 읽어보고 왔죠?
음.
응?
네.
네.
읽어보고 왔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간사님? 바로 시작해요?
어, 네.
<laughs> 이 어색함.
<laughs> 아, 빨리 시작하는 게. 아,
<laughs> 자, 이 간식들도 먹고. 마카롱 맛있겠다.
네.
마카롱도 손소독도 하셨으니까 마카롱도 맛있게 드시고요.
<laughs>
그러면 아, 그럼 제가 읽을까요?
네. 일 번 읽어주시면.
아, 그렇구나. 오늘은 우리 학생들이 보내준 기도 제목 그리고 또 이런 삶의 이야기들을 좀 이렇게 정리를 해보니까 현실의 삶에 대한 고민들이 되게 많더라고.
아, 현실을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오늘 나의 고민들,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첫 번째 이, 이건 기도예요. 보니까 첫 번째 기도부터 되게, 어, 여러분들이 좀 해줄 말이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좀 건이랑 그 예강이랑 잠깐 좀 이야기를 했는데 얘네가 단번에 나온 말이 둘이 똑같았거든. <laughs> 자, 첫 번째 한번 해볼게요. 어, 모든 일이 잘 되게 해주세요. 모든 일이 잘 되게 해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학생이 있더라고요. 어, 뭐 같은 마음일 것 같아요. 뭐, 나도 모든 일이 좀 잘 됐으면 좋겠고. 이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어, 이야기를 좀 해줄 수 있을까?
건이부터.
<laughs>
이제 모든 일이 잘 될 순 없지만 그 잘 되지 않음으로 인해 땅 다른 일이 잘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더 기도하고 나아가면.
어. 어.
어, 깊다.
어, 진짜 되게 깊다. <laughs>
어,
아, 모든 일이 잘 될 수는 없지만, 어, 또 안 되는 것 가운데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음. 아까 예강이 너 이거 딱 보자마자 그 얘기했잖아.
근데 저도 모든 일이 잘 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첫 마디. 어. 어.
그래서
현실을 이미 알아버린 나이야. <laughs>
아니 근데 모든 일이 잘 되기만 해도
어,
응.
그것도 마냥 행복한 삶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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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어 오히려 이게 좋지 않은 일들을 많이 겪, 겪음으로써 또 성장할 수도 있고 자기한테 얻는 일이 있다 얻는 게 있단 말이에요.
응. 응. 음, 음.
그래서 그 일이 잘 안 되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 자체를 너무 비관적이게 받아들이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음. 아. 이, 이 몇, 이거 몇 학년이 쓴 걸까? 모든 일이 잘 되는 누나가 얘기해 주는 거야? 아니면 동생이 얘기해 주는 거야? <laughs> 그치?
아, 근데 이건 모두의 고민일 것 같아요. 저도 이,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아, 모두의 고민. 아. 음, 그럼요. 간사님은? 간사님은 여 둘보다 더 오래 사셨잖아요.
어, 저, 제, 저보다 더 똑똑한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저도 다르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 뭐 되게 길게 짧게 이십 년 넘게 살았지만 모든 일이 잘 되진 않았지만 또 다시 돌아보면 잘 안 됐다고 생각한 것들이 잘 됐을 때도 있었고, 건이 말대로 그런 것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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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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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모든 일이 잘 되는 것보다 모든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계속 준비해 나가는 것이 좀 더 중요하지
음, 음.
아, 어, 어, 어.
않을까. 네.
어, 그럼 뒤에 부분이랑 이어지는데, 야, 어, 뒤에 부분이랑 이어졌어요. 모든 일이 잘 될 수 있도록, 어, 잘 선하게 인도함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되어야 되지 않을까?
음, 맞아요.
그럼 이거 놓치지 말고 있어야 돼요. 나 이 얘기 좀 해주고 싶은 얘기 있단 말이야.
아, 네. <laughs> 네. 네.
그, 이스라엘 속담 중에 그런 속담이 있어요. 제가 제 삶에서 여러 가지 좀 붙들고 있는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인데, 어, 삼백육십오 일 해가 쨍쨍 뜨기만 한다면 가뭄이다라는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
음.
어떤 때는 비도 와야 되고, 어떤 때는 바람도 불어야, 어떤 때는 또 뭐 인생 가운데 뭐 그 나라는 눈은 안 오지만 눈도 와야, 그래야, 어, 이것이 가뭄이 아니라 더 풍성한 삶이 된다라는 그런 의미죠. 근데 그런 의미에서 제가 그 저의 이야기들을 많이 못 해줬는데, 제가 부대에서 이제 사역을 했어요. 군대에서 좀 사역을 했거든요.
진짜요?
어, <laughs> 진짜 몰랐지?
저 처음 들어요. <laughs>
<laughs> 너네 이거 알아?
대박. 어, 근데 잘 어울려요.
아, 그러지 마. 아, 근데 거기서도 난 좀 잡으려고 했단 말이야. 군대 있으라고. <laughs>
아니, 잘 어울려요.
아니, 기다려봐. 이거 녹음 빨리 끝내야 돼. <laughs> 아, 근데, 어, 그게. <laughs> 아, 근데, 어우, 더워라. 부대에 있을 때 제가, 어, 저희 집에서 부대를 다녔어요. 근데 저희 부모님 집에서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너무 가까운 거리에 이제 부대, 제가 원해서 간 건 아닌데 그쪽으로 가게 된 거예요. 근데 그 부대에 있으면서 그 이렇게 local church처럼 그렇게 많이 막 교회를 계속 오고 가거나 그러지는 않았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좀 생각할 시간이 많았던 거야. 그럼 집에서 이제 그 자연을 좀 보면서 이렇게 무슨 생각을 해가 깊이 했을 때가 있었냐면, 어, 왜 나는 안 되는데? 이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무슨 얘기냐면, 왜 나는 병에 걸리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왜 나는 가난해지면 안 되는데? 왜 나는 힘들어지면 안 된다고 나는 생각하고 있지? 라고, 어, 생각을 다시금 하게 되더라고요.
음.
왜냐하면 내가 선포하는 말씀들이 잘 될 겁니다. 뭐 선하게 인도하심을 받게 될 겁니다가 더 많았으니까. 근데 그때 왜 나는 안 되면 안 되는데에 대한 내 중심을 내가 봤을 때, 어, 내 욕심이 있더라고요. 어, 난 잘 돼야 돼. 어, 나는 뭐 나 정도면 뭐 성공해야지. 나는 부자가 되어야지. 나는 뭐, 어, 잘 살아야지. 나는 병 걸리면 안 되지. 그런데 실은 제가, 어, 우리 집이 막 부자도 아니고 나는 엄청 가난했거든요. 그러니까 엄청 가난하게 또 살았고, 그리고 또 제가 또 원치 않지만 요래조래 또 이제 아픔도 있었고 막 수술도 하고 막 이랬어요. 근데 그 상황 가운데서도 지나가면서 이제 깨닫는 것은, 어, 새가 날아가네요. <laughs> 지나가면서 깨닫는 것은 이 두 학생이 말했던 그 진리를 저는 그때 깨달은 거죠. 그러니까 이 둘이 이제 엄청난 성숙을 이룬 <laughs> 엄청난 성숙을 이루신 우리 학생 임원들. 예, 예. 아, 그때 이제 깨달았어요. 아, 모든 일이 잘 될 수 없지만 그것 가운데 고, 서, 어, 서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내가 고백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서기를 바라시는구나 라고 해서 두 번째 질문으로 <laughs> 좀 연결되면, 아까 간사님 그 얘기 하셨잖아요. 모든 일이 선하게 인도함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에 대해 이제 준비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런 고민인 것 같아요. 공부에 집중을 좀 했으면 좋겠고 규칙적인 삶을 살았으면 좋겠는데 이거를 기도하고 있네. 행동 안 하고. <laughs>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니까. <laughs> 아, 본인에겐 불가능이라고 생각했나요?
어려움이 있으니까 이렇게 딱. 아, 그래서. 아, 너무 웃겨.
어, 그러니까 공부 집중하고 규칙적인 삶을 살고 싶대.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뭐 해줄 거야, 이거를?
음.
<laughs> 어떻게 해줘?
어, 우선 공부를 집중하는 거에서는
응. 아, 그쵸. 아, 오늘 들을만해요. 왜냐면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
아니야.
모르지만 우리는 알죠. 이분이 어떤 분인지.
아.
<laughs> 이렇게 얘기해드려.
일단 <laughs> 아까 말씀했던 것처럼 그 모든 일이 잘 되게 잘 되길 일단 비는 것 이전에 그 자기가 모든 일이 잘 될 수 있도록 준비하는 맞나요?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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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어쨌든 저는 공부를 집중하기 위해서는 그 전에 일단 자기가 왜 공부에 집중을 해야 되는지 자기 그 원초적인 그 약간
응. 목적? 삶의 목적?
네 그런 그런 것부터 자기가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집중하면 어떤 점이 좋은지 그런 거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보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네
어, 왜 그러면 공부를 해야 된다고 예강이는 목적을 삼았어? 그러니까 내 목적이 뭐라고 생각을 하고서는 어, 공부를 하기 시작한 거야?
저는 음, 공부하기 싫을 때마다 당연히 다 싫은 공부하기 싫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이제 아, 아 진짜요?
아, 난 없던데. <laughs> 아니, 거짓말이야. 나 혼자 차 마시고 있어.
아 이거 좀 음, 음, 저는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제가 잘하는 게 아직 뭔지 모르겠고 그리고 뭘 좋아하는지도 잘 몰라요.
아.
그래서 저는 왜 공부를 해야 되지?
음.
이걸 생각할 때 어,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게 없으니까 나중에라도 하고 싶은 게 생긴다면 그 일을
음.
음.
하기 위해서는 지금 준비를 해야 된다 <laughs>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
그래서 그런 이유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하나님이 어, 사람, 각 사람마다 이제 그 사람만의 계획이 있으실 테지만 이제 그 계획에 맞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하나님,
음. 음. 음.
음.
어.
하나님한테 쓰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제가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은 아, 공부해야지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어. 야, 현실적이면서 신앙적인 조언까지 해줬어. 아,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십 분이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벌써 십 분 넘어갔어요. 어, 십 분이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이 기도 제목과 질문에 대해서는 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좀 이 중에서 하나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마지막으로 좀 보는 게 좀 아쉽다, 그지?
어, 그 좀 중요한 부분이기도 한데.
어, 어, 어.
아, 근데 지금 나왔던 말들이 어떻게 보면 다 나가고 다 나, 다 나가고 싶다는 말이에요.
어, 어, 이미, 어, 다 나왔어. 다 나왔어. 나는 이제 오늘 이제 청소년들의 이제 현실적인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줄 알았는데, 신앙적인 것과 삶의 지혜들을 이미 다 사셨는데요, 이 두 분이?
음. 음.
<laughs>
<laughs> 이 회차세요, 인생?
아, 근데 건이는 좀 인생 이 회차 같아요.
근데 일자.
아, 저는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이게 좀 마음에 와닿았어요.
어, 그래, 골라봐요, 간사님.
제가 스스로 내린 결정에 후회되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어요라는
어떤 거? 아, 어, 어, 오케이.
음.
이거는 솔직히 얘기해서 아까 일 번 질문이랑 조금 유사한 질문이라고 생각되는 게, 만약에 내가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최선을 다했다면 그 어떤 일이라도 만약에 잘 안 됐다 하더라도 그게 후회가 아닌 어떻게 보면 성공으로 나아가는 한 가지 발걸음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서, 만약에 내가 어떤 내린 결정에 후회한다라는 그 후회가 왜 후회가 왔는지, 아, 저 지금 말이 정리가 안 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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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그, 근데 밑에 좀 연결되는 게 좀 있는데, 사람들 눈치 보는 게 힘들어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그리고, 어, 후회 없는 학생 신분으로 할 수 있는 것들. 뭐 후회 없이 학생의 신분으로 막 할 수 있는 것들도 좀 잘하게 해주세요. 뭐 이런 이야기들도 있어요. 여기서 영상 커트를 해야 되는 건가요? <laughs>
아, 어차피 계속 하면 저기 알아서 이렇게 다 날려, 날려버릴 거예요.
알아서 자를 거예요? 제, 내가 보기에는 이거 알아서 날리기에는 어려울 것 같은데, 대화 중간중간에.
자, 잘해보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잘.
<laughs> 이거 그냥 이대로 쭉 나가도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아. 아, <laughs> 이게, 아, 절대 말을 못하는 게 아닙니다.
아, 알겠어요.
<laughs>
그럼 다시 돌아와서 제가 스스로 내린 결정에 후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라고 고민하고 있어요. 이 친구 지금 후회하고 있는 거야, 그지?
음. 음.
어, 후회하는 것 같아.
네, 좀 두려움이 좀 있는
맞아요.
어, 두려움이 있는 것 같아.
것 같아요. 네.
근데, 어, 제가 늘 청소년 학생들이랑 이렇게 공동체를 이뤄서 예배를 드리고 할 때마다 늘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하루가 이십사 시간이잖아요. 근데 청소년의 때는 새벽 여섯 시라는 거야. 새벽 여섯 시. 당신들의 나이의 때가. 어, 하루를 이제, 그러니까 인생이 이십사 시간이라고 따지면 청소년의 때는 아침 새벽 여섯 시라는 거지.
음.
근데 새벽 여섯 시에는 내가 그 하루가 어땠는지를 알 수가 없는 거죠.
음.
어, 그냥 눈을 뜬 것뿐인 거야. 혹은 아직 자, 자고 있는 학생들이
<laughs>
<laughs> 있을 가능성이 좀 더 많죠. 그러면 이제 조금 땡겨서 뭐 학교를 가야 되는 뭐 일곱 시, 여덟 시다라고 이제 본다 하더라도 스타트 지점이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스스로 내린 결정에 이미 후회를 한다라고 말하기에는 너무 이르다는 거죠. 어, 너무 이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후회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어, 그리고 하나님은 또 하나님은 이전 것이 다 지나가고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전 것 후회된다면 하나님 앞으로 나가라. 하나님 앞에 후회되는 거 들고 나가라. 그러면 하나님이 어, 이전 것이 다 지워지고 새 것이다. 너 새 거야 라고 말씀해 주시지 않겠는가 라고 이제 좀 이야기를 좀 해주고 싶어요.
음. 혹시 건이는 후회한 적 있어?
어, 나도 건이 얘기를 해보고 싶어.
후회한 적이 있죠. 당연히 그 선택 선택하다 보면
<laughs> 어,
아, 그래요?
<laughs>
어, 어,
<laughs>
선택하다 보면
어.
어떤, 어떤 후회를?
아니 그건 잘 생각나진 않는데
음.
이제 그게 올바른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걸 선택했을 때 나한테 얻는 이득이나 뭐 이렇게 얻는 것이 없는, 하지만
음.
아, 얻어지는 게 없어서.
그런 선택을 후회한다고 뭐 달라지는 건 없으니까 거기서 이제 집중하고 그 선택에 따라 더 나아가야죠.
아, 새로운 길로 그게 발돋움이 돼서.
음, 음,
아, 저도 여기 부분에 대해서 할 말이 있는 게 이게 스스로 내린 결정이라는 게 과거에 결정한 거긴 하지만 그것도 제가 결정한 거잖아요.
어. 어, 어, 얘기해줘. 음,
음,
근데 저는 제가 한 선택에 후회가 될 때마다 그때 내가 왜 그 선택을 했지?
음, 음, 음.
그 마음, 그때 마음을 다시 되돌아봐요. 그러면은 다시 생각해도
음,
아,
나는 어차피 그 선택을 했을 것 같다는 거예요. 왜냐면 어,
어,
음.
어차피 그때 내가 그게 최선의 선택이었으니까 그걸 고른 거잖아요.
음,
그래서 어, 그것 또한 내 선택이었고 내 그때 최선이었다.
음,
그거를 떠올리면은 그게 위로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어르신들이네, 어르신들. 어르신들.
아, 저 이런 얘기하는 거 좋아해요, 엄청.
아우, 나도 좋아해.
말이 정말.
<laughs> 저 너무 좋아해요, 이런 거.
아, 우리 코로나 때문에 만나지 뭐 손소독했어요?
아, 아, 맞아요. 근데 건이랑 아까 하는 말 들으면서 조금 저도 정리가 됐는데 그런 것 같아요.
어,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 응, 응.
어떠한 결정에는 책임이 따르잖아요.
그쵸.
그, 그 책임에 있어서 자기의 결정에 후회한다는 거는 내가 책임지지 못했을 때 나오는 후회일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런 두려움이 있다는 거 자체가 조금 이 친구한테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솔직히 좀 더, 좀 더 지나다 보면, 시간이 엄청 지나다 보면 이게 더 이상 나에게 그렇게 크게 작용되지 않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 후회라는 게. 나중에 정말 한참 시간이 지- 지난 뒤에는 다시 돌아봤을 때는 후회가 됐겠지만, 아, 아 그때 후회했었지 라고만 끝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크게 두려워하기보다는 내가 한 선택의 후회보다는 앞으로 할 선택에 좀 더 집중하는 것이 좀 더 좋겠다라는 게 조금
음, 음.
음,
정리를 해서, 네, 저는 좀 그렇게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좋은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음, 아, 너무 짧은 시간인데 아쉽다, 그쵸?
네.
어, 너무 짧은 시간인데 굉장히 많은 기도의 제목과 또 질문들이 이렇게 다 있었지만 이 중에서 몇 개만 좀 뽑아서 우리가 이야기를 좀 해봤어요. 오늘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laughs> 아,
아, 개인적으로 이런 얘기하는 거 정말 좋아하는데
음.
음,
음, 맞아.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 만나기도 어렵고
아, 맞아, 맞아.
아유, 전반기 유행어. 코로나 때문에.
<laughs> 그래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시간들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음, 건이는.
저는 그냥 이렇게 만나서 얘기한 것도 재밌었고 그냥 집에 박혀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보다 이렇게 나와서.
아, 오랜만에 나왔어요?
네.
아,
너무 시크해.
아, 너무, 어머, 너무 시크해. 가- 우리 간사님은 어땠어요? 이거 준비하느라고 굉장히 애썼는데.
아, 저는 솔직히 좀 내심 걱정이 좀 많았어요. 아, 어떤 얘기를 해야 될까, 어떤 걸 해야 될까, 진짜 내심 걱정이 많았는데 근데 생각보다 너무 너무 <laughs> 우리 우리 학생 패널들이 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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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리고 지금 너무 짧죠, 시간이.
네.
예, 아, 너무 짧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어, 아, 더 얘기하고
원래 제가 뭐 한 사 분 정도로 만들려고 했는데 이거 아, 너무 다 주옥 다 주옥 같고 <laughs> 아, 예, 그냥 뭐 한 <laughs> 맞아요.
사 분 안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그냥 그대로 나가도 어, 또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중간에 이제 간사님이 이제 중간에 조용했던 그 부분만
예, 맞아요. <laughs> 그것만 컷 해가지고 어, 아, 그러니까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을 것 같고 근데 막 이렇게 지루하지도 않을 것 같고 되게 재밌고 음.
어, 한 십오 분이거든요? 그냥 컷 십오 분 나갈까? 우리 애들 다 보려나? 어, 그냥 이대로 나가도 될 것 같아.
네. 아,
이대로 나가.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어, 맛있는 마카롱 짠 하면서 끝낼까요?
아, 좋- 좋습니다.
어떤 거 고르시겠어요?
한번
전 얘요.
그래?
아까부터 냄새가 너무 좋다.
어, 이거 너무, 이 냄새가 진짜 달달해요. 이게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거 건이 뭐 먹을래?
어,
저요?
응.
추천.
아, 그런 게 어딨어?
이거.
아, 그래? 둘이?
아, 그리고 그럼 이거.
그래, 둘이 동생 그럼 내가 이걸 먹을게. 자, 짠!
저는 맹렬하게 아.
고르세요. 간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애썼어요.
짠.
아.
짠! 포텐 화이팅!
화이팅!
사랑해.
<laughs>